안녕하세요. 책나르샤의 소리날개 미하입니다. 네 번째로 읽어드릴 책은 빛과 안개입니다. 지은이는 최유수, 출판사는 도어스프레스, 발행은 이천이십일 년입니다. 책과 함께 날아오를 준비 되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시작합니다. 찬란하고도 힘겨운 계절인 여름, 게으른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다. 하루 중 가장 시원한 이른 아침에 강렬한 햇빛이 창을 뚫고 들어오기 시작하고 곧 잠을 빼앗긴다. 끈적이는 밤과 텁텁한 아침, 시끄럽던 새들도 조용하고 모든 것이 느리게 흘러간다. 오후에는 좋아하는 카페에서 말차 팥빙수 한 그릇을 비운다. 익숙해서 그리워지는 맛이다. 거기에 모자라 생자두 주스를 한 잔 마신다. 이쪽 동네를 오갈 때마다 여름을 가리키는 문장을 쓰고 싶다는 생각이 든다. 마치 빗물 펌프장 벽을 타고 자라는 능소화 덩굴 같은. 바깥이 데일 듯 뜨거워도 우리는 걷는다. 반가운 저녁을 향하여. 태양이 저물고 열기가 식는다. 어디선가 옆푸른 보랏빛 기운이 올라온다. 어디론가 너는 사라진다. 묘하게 차분한 공기가 몸을 감싼다. 하루를 허리춤에 구겨넣고 우리는 매일 밤 꿈에서 강으로 바다로 향한다. 파도는 아무리 거세도 소란하지 않고 길고 긴 여름은 지나가기 마련이다. 회상은 파도처럼 들이치고 물러간다. 창밖 저 멀리로 높다란 교목의 머리가 흔들린다. 부드럽고 우아하게. 나뭇가지들이 바람에 엮이며 엇갈린다. 어떤 움직임보다 빼어나다. 사 층 건물보다 키가 커서 더 멀리 뒤로 보이는 산의 능선보다 나무 꼭대기가 더 높아 보인다. 나와 나무 사이 바로 앞 건물이 허물어지고 있기에 보이는 전경이다. 가만히 보고 있다가 시야를 확대해 당겨서 상상한다. 무성한 잎사귀 하나하나에 계절의 말들이 새겨져 있을 것이다. 영감의 속삭임에 귀를 기울인다. 단어들이 우수수 떨어진다.
오래된 관념 속의 나무들이 그리워서 나는 자꾸 나무 사진을 찍어둔다. 눈으로, 마음으로, 나의 초라한 언어들로. 보랏빛으로 저물어가는 한여름 노을처럼 사람을 사랑할 수 있을까? 그렇게 누군가를 사랑해도 될까? 내가 너를, 내가 나를. 형용할 수 없는 사랑을 우리가 가져볼 수 있을까? 한 사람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의 의미에 대해 밤새도록 이야기할 수 있을까? 알고 싶어서가 아니라 감각하고 싶어서. 그렇게 함으로써 우리가 백 퍼센트의 사랑을 이해할 수 있을까? 조금이나마 가까워질 수 있을까? 천간 해변의 바위에 앉아 여름의 대삼각형을 우리는 올려다보았다. 밤이 깊었고 해변에는 아무도 없었다. 이따금 옆 해변에서 폭죽 소리가 날아왔다. 오징어잡이 배들이 수평선 위에서 환하게 불을 켜고 있었다. 금산 강가에 캠핑 의자를 깔고 앉아서 본 반딧불이 떼가 생각났다. 밝은 바다를 앞에 두고 캄캄한 산과 강을 떠올렸다. 그 순간 바다는 산과 강 사이에 있었다. 마달피라는 이름의 산이었고 그 기슭에 반딧불이 군락지가 있었다. 강은 산과 산 사이를 굽이쳤다. 밤 열 시도 되지 않았는데 뭐라도 튀어나올 것처럼 온통 까마득했다. 밝은 쪽을 피하는 반딧불이를 보기 위해 플래시를 켜지 않아 더 그랬다. 산과 강의 실루엣을 가늠하며 겨우 한 걸음 앞만 보고 조심스레 걸었다. 어둠에 조금씩 익숙해졌고 깊이 들어갈수록 강가에 간격을 두고 자리 잡은 낚시꾼들의 루어가 줄줄이 반짝이는 게 보였다. 거기에 해변 밤하늘에 별자리가 포개어졌다. 기억에 기억이 더 씌워졌다. 반딧불이는 어디서 볼 수 있나요? 당신들 정말로 거기 앉아있나요? 개구리떼가 울었다. 산과 강이 바다와 포개어졌다. 어디서든 무엇인가 빛나고 있다는 자명한 사실이 시간을 뒤섞어 주었다.
처음에는 한 마리도 눈에 띄지 않았다. 온화한 정적이 감돌았고 일순간 시야 끄트머리에서 작은 점들이 깜빡거렸다. 뭔가가 조용히 부유하고 있었다. 마치 검은 수풀 위를 떠다니는 빛나는 모래알들처럼. 반딧불이다. 아닌 것 같은데? 맞아, 반딧불이야. 와. 어둠 속에서 우리는 경탄했다. 반딧불이 몇 마리가 수풀 위에서 알 수 없는 곡선과 기호를 그리고 있었다. 바다의 어둠과 수풀의 어둠이 포개어졌다. 파도 소리에 풀벌레 소리가 희미하게 뒤섞였다. 해변에 우리는 선명한 백조자리와 백조자리의 별들 중 여름의 대삼각형의 한 꼭지점에 해당하는 데네브를 보고 있었다. 시간을 거슬러 타오르는 빛. 지구에서 수천 광년 떨어져 있는 데네브의 밝기는 태양이 지닌 밝기의 이십만 배나 된다고 한다. 그것은 마치 무한한 기억의 강을 밝히는 반딧불이와 같을 것이다. 빛나는 것은 시선을 흡수한다. 시선을 빼앗기자 붕 떠있는 것처럼 멍해졌다. 눈먼 바다 위에 우리가 앉아 있었다. 강가의 낚시꾼들처럼. 아득한 어둠 속에서 기억들이 줄줄이 반짝였다. 물때를 확인해 보니 밀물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었다. 물이 가득 차오르면 이 모든 잔상은 곧 바다에 잠길 것이다. 이제 슬슬 저쪽으로 돌아가야 해. 안 그럼 바다가 우리를 삼키고 말 거야. 목성과 토성이 서로 한 뼘 거리에 붙어 있었고 우리는 동시성의 상대성에 관해 한참을 이야기했다. 이 기억은 또 한 마리의 반딧불이가 될 거야. 과거의 기슭을 떠다니며 깜빡거리고 있겠지. 서늘한 입김과 함께 여름밤 자정이 다가오고 있었다. 사랑이 다 그런 걸까? 빠르게 가까워지고 흠칫 놀라 뒷걸음질로 물러나고 나도 모르는 새에 또 가까이 다가가고 다가감은 언제나 물러남보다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까워지기만 해. 유난히 조심스러워.
한없이 가까워지고 싶은 이 마음을 어쩌면 좋지? 너무 가까워지거나 너무 멀어지지 않을 수 있는 적정선 같은 게 너와 나 사이에 있을 텐데. 말 그대로 둘 사이 어디쯤에. 정확한 위치 같은 건 없겠지만 한두 발자국 다가갔다가 한두 발자국 물러났다가 하다 보면 자연히 알게 될지도 몰라. 다가감과 물러남 사이를 오고 가는 걸음, 따로 또 같이 추는 춤, 부지런한 발걸음 속에서 누군가를 사랑하는 일. 말보다는 차라리 춤을 추고 싶어. 마음보다는 몸을 흔들고 싶어. 정말로 종종 그래. 매년 돌아오는 여름처럼 새로워질 순 없을까? 라고 생각하면 차라리 너라는 사람의 시간을 떠나가기도 하고 돌아오기도 하는 계절이 되고 싶어져. 물들거나 물들이고 싶어져. 한철이고 싶진 않지만 계절은 반드시 새롭게 돌아오니까. 자연은 생각보다 가까이에 있어. 언제 어디에나 있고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발견하고 누릴 수 있어. 한 그루의 나무와 한 알의 돌멩이에서 무수히 많은 감정을 느낄 수 있어. 우리가 보는 모든 것과 우리가 있는 모든 곳이 거대한 자연이고 우주 한가운데의 점이고 불빛이지. 기억도 상상도 아닌 자연적인 순간들이 무한히 펼쳐져 있어. 언제든지 거기에 몸과 마음을 내맡길 수 있고 그런 생각이 자주 위안이 돼. 느껴져? 능소화가 피면 장마철이 시작된다는 뜻이야. 매미가 울면 비가 그친다는 뜻이고. 계절의 언어에는 거짓이 없지. 나무 이름, 꽃 이름 하나하나 알아갈 때마다 몸으로 계절을 감각할 수 있어. 어느 계절이든 기다려져. 문이 열리면 반가워져. 여름을 그리 좋아하진 않지만 언제부턴가 장미가 핀 걸 보면 능소화를 기다리게 돼. 장마가 쏟아질 때 떨어지는 능소화 잎을 보며 가을을 떠올리게 돼. 설레지 않아? 그런 식으로 계절을 느끼고 기다릴 수 있다는 게.
슬픔에 잠겨있다 보면 어느새 슬픔을 즐기게 된다. 옅은 미소를 띄운 채로. 죽을 것처럼 울지만 않으면 슬픔 따위는 아무 문제가 되지 않을 것이다. 그런 식으로 슬픔을 다독이다 흠칫 놀라고 만다. 죄다 집어삼켜버릴 것 같던 거대한 슬픔은 다 어디로 가버렸나. 이제 슬픔은 먹구름이 아니라 물안개처럼 피어있다. 배고픈 고양이처럼 나의 그림자를 따라다닌다. 불쾌하지 않을 만큼 내가 사는 섬의 주위를 흐르고 있다. 끝을 알 수 없는 불안과 허무가 철썩일 때마다 창밖을 두리번거리지 말고 안으로 안으로 파고들 것. 현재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일 것. 그냥 오늘 하루 지금 할 수 있는 일을 할 것. 잘 들으셨나요? 우리가 함께 했던 책은 최유수님의 빛과 안개 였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편안하시길. 감사합니다.